뉴스엔 박정민 기자, 김지혜가 과거 박준형과 풋풋했던 모습을 보며 추억에 젖었다. 이월 십이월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옛날 티비 그땐 그랬지 이 부 김지혜, 박준형과 함께 한국의 패션에 대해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방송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 유행했던 미니스커트와 간소복, 수영복 패션과 천구백칠십 년대 젊음과 저항을 드러냈던 패션이 공개됐다. 칠십 년대에는 나팔바지와 핫팬츠, 청바지가 큰 인기를 끌었다. 김지혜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힙합이 유행이어서 다 크게 입었다. 크니까 밑단이 끌려서 압정을 이용해서 안 쓸리게 만들었다. 집에 청바지가 그렇게 많은데 계속 사게 된다. 매번 유행이 달라서 그런 것 같다며 남다른 청바지 사랑을 드러냈다. 천구백팔십 년대 두발, 교복 자유화와 함께 분 브랜드 짝퉁 열풍도 소개됐다. 이와 함께 강남 압구정을 중심으로 오렌지족이 등장했고, X세대를 대표하는 택 있는 모자, 꽁지머리 등이 유행했다. 멋을 부리면서 자신감이 상승한 사람들 중심으로 등장한 왕자병과 공주병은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 받아들여졌다. 김지혜는 저는 N세대다. 예전엔 강남이랑 강북 패션이 달랐다. 저는 강북이었는데 타이트한 쫄바지 입고 거북이 등껍질 가방 메고 다녔다. 강남은 힙합이었다고 당시를 회상했다. 이를 들은 박준형은 저는 강남이랑 강북 섞였다. 타이트한 바지에 헐렁한 티셔츠를 입고 다녔다고 전했다. 김지혜는 왜 서태지 오빠는 택을 안 뗐을까라고 말했고, 박준형은 협찬이니까 갖다 줘야 한다고 대답했다. 이를 들은 김지혜는 에이 설마 서태지인데? 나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택을 안 떼고 입었는데 엄마가 잘라버렸다. 유행이었는데라며 오픈 일화를 전했다. 이천 년대에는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 속 소지섭의 헤어밴드, 임수정의 무지개 니트와 어그부츠가 대유행했다. 김민희, 배두나, 조인성 등 모델 출신 배우들이 N세대 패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다. 이와 함께 소개된 패셔니스타는 바로 박준형, 김지혜 부부였다. 과거 케이비에스 이티비 개그 콘서트에서 한껏 멋부린 자신들의 모습을 본 김지혜는 나 예쁘고 당신 젊은 것 봐라며 놀라 웃음을 자아냈다. 사진 등호 케이비에스 일 티비 그땐 그랬지, 캡처, 뉴스엔 박정민 오덜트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엔 누진점컴 카피라이트 시뉴스엔 무단전재인 재배포 금지.